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9월 15일에 다녀왔던 랜도너스 퍼머넌트 영상입니다. 제가 거의 정확히 1년 만에 랜도너스를 다녀왔습니다. 나름 한때는 랜도너스 한다고 이리저리 많이 돌아다녔지만 흥미를 잃은 후로는 거의 하지 않았는데요. 어느 날 갑자기 장거리를 한번 오랜만에 타볼까 하는 뭔가 그리움, 추억 같은 게 생겼고 어차피 시간도 많이 나는 날 한번 타보자 싶어서 떠나게 되었습니다. 한때 랜도너스를 거의 매주 할 때도 있었고 나름 열심히 했었는데요. 흥미를 잃었던 포인트 중 하나는 시간을 너무 많이 할애해야 되는 게 힘들더라고요. 이게 하루 종일 타야 하는 코스들도 있고 새벽같이 출발해서 저녁 늦게 들어오는 코스도 많다 보니까 전날도 일찍 자야 하고 준비하는 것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 타는 것도 후반부가 되면 정말 지치고 힘들죠. 거기다가 제일 큰 문제는 다 타고 돌아오는 것. 자전거 열심히 하루 종일 타고 집에 돌아올 때 너무 피곤하고 힘들어서 현타를 자주 느꼈습니다. 때문에 어느 날부터 그냥 운동이나 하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 일이 바빠서 그때부터 작년에 거의 자접기를 거쳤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나름 클로버 사이클링 훈련을 하면서 몸을 그래도 비루한 파워지만 조금은 올려서 타고 있는 그런 상태이고요. 아무튼 한때 열심히 타고 다녔던 랜도너스 장거리 라이딩의 재미는 또 확실히 있기는 하죠. 오늘은 랜도너스를 오랜만에 떠나볼 건데요. 오늘의 코스는 퍼머넌트 200개 정도의 코스 중에 춘천 닭갈비라는 코스로 총 길이 222km 정도로 서울 광나루 공원을 출발하여 양평을 찍고 용문 찍고 북쪽으로 올라가서 춘천 찍고 코스 이름처럼 닭갈비를 먹고 다시 광나루로 복귀하는 220km의 나름 대장정 코스입니다. 총 획득 고도는 1700m 정도로 몇 개 uphill이 있긴 하지만 엄청난 난이도의 uphill은 없기 때문에 난이도도 그리 높지는 않고요. 바람만 잘 불어준다면 평지가 많기 때문에 적당한 난이도로 즐기면서 탈 수 있는 코스입니다. 이날 저는 먼저 바람이 춘천 방향으로 올라갈 땐 엄청난 역풍에 시달렸고요. 내려올 땐 그 바람 덕분에 정말 엄청난 뒷바람으로 페달에 발만 올려도 시속 25km는 나올 정도로 거의 공짜 라이딩을 할 수 있었습니다. 간만에 타는 222km 정말 힘들었는데요. 막판에 춘천에서부터 서울까지 정말 엄청난 뒷바람에 정말 신나서 미칠 것 같더라고요. 춘천 가는 방향은 정말 힘들었지만 돌아올 때는 정말 좋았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을 함께할 멤버는 저 외에 두 명이 더 있는데요. 한 명은 여러분도 잘 아시는 은비입니다. 은비에게 처음으로 랜도너스를 끌어들인 게 저인데 저는 랜도를 안 하고 은비는 완전 랜도에 빠져서 살고 있죠. 또 한 분은 본명은 잘 모르고 여성 누님 분이신데 별명이 장군님이라고 하십니다. 장군이라 은비도 저희 동호회에선 대장군이라고 부르곤 하는데 오늘은 두 분 장군님을 모시고 제가 거의 풀 선두를 서서 달렸습니다. 확실히 오래 훈련한 덕분인지 200km 넘게 풀 선두로 달려도 전혀 체력적으로 문제가 없더라고요. 랜도너스는 낮은 난이도로 달리는 거라서 uphill에서 열심히 타고 평지 끌고 해도 체력이 남는 게 느껴지니 역시 이래서 훈련을 해야 하는구나 하는 거를 느끼는 하루였습니다. 이날 날씨는 정말 정말 너무너무 좋았고요. 9월 15일이라서 당연히 엄청 더웠지만 제가 더위를 그렇게 심하게 타지 않아서 그런지 날씨가 엄청 좋았다는 기억밖에 나지 않습니다. 사실상 광나루에서 출발해서 용문까지는 계속 그냥 평지만 타고 가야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지겨운 감도 있습니다. 작은 문제가 또 생기기도 했는데요. 얼마 전에 펑크를 때우고 지렁이를 넣어놨던 뒷타이어가 바람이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잘 막혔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게 또 바람이 빠지더라고요. 이거 수습 안 되면 그냥 집에 가야지 했는데 다행히 이날은 또 제가 랜도너스 한다고 공구를 잘 챙겨왔습니다. 지렁이 신공을 발휘하여 새는 걸 바로 처리를 했고요. 다행히 이렇게 처리하고 집에 복귀할 때까지 더 문제가 생기지 않아서 다행이었어요. 여러분들도 지렁이 꼭 사용해보세요. 지렁이 금방 처치도 되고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다행히 가면서 계속 뒷바퀴를 봤는데 공기가 조금 빠지나 싶었지만 그래도 별 문제 없이 갈 수 있었습니다. 자, 이제 CP인 용문역에 거의 다 와가는데요. 문제 아닌 문제가 옛말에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용문역에 장이 서는 날이더라고요. 제가 자전거를 타면서 용문역을 최소 진짜 한 20번은 가봤을 텐데 한 번도 지금까지 장이 선 날이 없었던 것 같은데 이날은 장이 섰고 생각보다 이 용문장이 아주 사람이 많고 매대도 엄청 많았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가는 건 당연히 절대 불가능한 상황이고 끌고 가는 것도 죄송한 상황인데 어쩝니까? 저희는 CP 인증을 해야 하는 상황이고 천천히 걸어서 역으로 이동해서 사진을 찍고 편의점에서 간단하게 먹을 것을 보급했습니다. 여기서 또 불안했던 게 제가 예전에도 랜도를 하다가 급동이 터져서 정말 인생의 큰 오점 하나를 남길 뻔하고 인간의 존엄성을 잃어버릴 뻔한 적이 있는 뒤로는 라이딩을 할 때 조금이라도 응가가 마려우면 마려울 때 참지 말고 싸자라고 생각했는데 이날도 뭔가 느낌이 이상하더니 딱 출발하려는데 싸한 느낌이 아랫배에 느껴졌습니다. 혼자면 상관없겠지만 이날 무려 일행이 2명이 저와 함께하는 상황이지만 이걸 주행 중에 큰 불상사를 만나면 이건 정말 어떻게 수습도 못하거든요. 그래서 두 분께 양해를 구하고 용문역에 가서 시원하게 일을 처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나오는 양을 봐서 이날 용문역 화장실을 가지 않았다면 주행 중 정말 큰 일을 치를 뻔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도 혹시 모르니까 큰 일은 꼭 잘 치르시기 바랍니다. 보급 후에 다시 출발을 했고요. 지금 제 뒤에 여성 두 분이 거의 출연 분량이 없는 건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오늘은 거의 풀선두로 앞에서 끌어서 그렇습니다. 보통 남성분들과 탈 땐 제가 피만 빠는 상황이 항상 연출되지만 오늘은 또 연약한지는 아닌지는 몰라도 그래도 제가 남자고 여성 두 분 뒤에서 제가 피를 빠는 건 또 남자의 자존심이 허락치 않아서 남자답게 풀 선두로 섰다. 그래서 두 분의 분량은 나중에 뒷바람일 때, 춘천에서 서울 복귀할 때 뒷바람일 땐 제가 촬영 분량을 좀 넣었습니다. 아무튼 코스는 비솔고개로 향하고 비솔고개는 대충 힘들게 올라가면 됩니다. 경사도가 좀 힘들긴 하지만 올라가다 보면 되고요. 문제는 비솔고개는 가는 길이 약한 오르막이 쭉 가다가 본격이 나오는데 너무 페이스를 높이면 여기서 퍼지니까 천천히 가세요. 본격 구간은 거의 경사도 10%를 유지할 정도로 상당히 힘듭니다. 다행히 말선의 자존심으로 1등으로 비솔고개로 올라왔고요. 장군 누님이 2등 하셨고 은비도 올라와서 기다렸다가 바로 출발을 했습니다. 다운힐이 끝나고 날씨도 덥고 해서 편의점을 들려서 아이스크림과 음료수를 먹고 다시 출발. 또 한참 가다가 덥고 역풍이 심해서 좀 마음이 지치더라고요. 가다 보니 편의점 같은 게 있어서 거기서 먹을 것도 좀 사고 쉬었습니다. 정확한 uphill 이름은 모르지만 더 플레이어 지시밸리 쪽 uphill을 넘고요. 여기도 나름 경사도가 살짝 있는 곳입니다. 힘들긴 해도 또 가다 보면 끝나죠. 그리고 계속 또 가다 보면 이제 춘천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춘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중 하나인 닭갈비를 먹을 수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 여기가 나름 닭갈비 골목으로 알고 있는데 코스 이름답게 중간 지점 CP가 닭갈비 골목이고요. 여기 가보시면 닭갈비집이 엄청 많습니다. 아무데나 마음에 드시는 데 들어가서 먹고 출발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상호명은 기억이 잘 안 나고 그냥 길에서 제일 잘 보이는 집 들어가서 먹었습니다. 닭갈비 맛이야 뭐 특별할 거 없이 다 맛있기 때문에 쏘쏘했습니다. 닭갈비를 먹고 이제 서울까지만 가면 됩니다.
헌데 정말 역대급 역풍의 고통을 받았던 저희에게 역대급 뒷바람이 불어줍니다. 정말 엄청났습니다. 일부 구간에서는 시속 30km에서 바람소리가 들리지 않을 정도로 뒷바람이 정말 엄청났어요. 이걸 뚫고 춘천까지 왔구나 하는 생각도 들기도 했고요. 222km나 되기 때문에 서울까지 다시 어떻게 돌아가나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정말 편하게 돌아갔습니다. 뒷바람이 거의 밀어주는 느낌이었습니다. 가는 길에 또 편의점 들리겠죠? 여러분이 보시기에 왜 이렇게 자주 편의점을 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거의 하루 종일 12시간 가까이 자전거를 타는 거라서 이 정도면 그렇게 자주 간다고 할 수도 없습니다. 저 때는 날씨가 더워서 또 아이스크림 먹고 음료수 먹고 다시 출발합니다. 이제 슬슬 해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해가 넘어갈 때 분위기가 제일 좋죠. 뒷바람이 너무 좋으니 여성 두 분을 앞에 세우고 따라가기로 했습니다. 날씨도 좋고 하늘도 맑으니 정말 좋군요. 돌아가는 길에 화장실을 들리고 오늘 하루 종일 거의 찍어주질 못해서 액션캠을 후방으로 설치를 했습니다. 좀 불편하긴 한데 이렇게 찍는 것도 재미는 있네요. 이날 은비가 상당히 힘들어했습니다. 평지도 따라오는 게 좀 힘들어 보였는데요. 힘든데도 끝까지 불평불만 없이 끝까지 타는 저런 멘탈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춘천에서 서울 가는 길 또한 매우 익숙한 길이죠. 여기는 아시겠지만 차도와 섞여 있기도 하고 길에 식당들이 많아서 식당을 출입하는 차량도 많습니다. 조심해야 할 구간이에요. 자, 이제 슬슬 어두워집니다. 오랜만에 야라를 하네요. 자출 자퇴할 때 말고 올해 야라하는 건 처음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거의 뭐 보이는 게 없는 한밤중이 되었습니다. 조금만 더 가면 광나루 도착을 하게 되고요. uphill로는 아이유만 넘으면 도착하게 됩니다. 이제 222km 거의 피니시에 다 왔습니다. 아이유는 천천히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어떤 미니벨로 타시는 분이 엄청 열심히 올라가시는 겁니다. 제가 아무리 이미 200km 넘게 자전거를 타고 와서 좀 지쳤지만 미니벨로한테는 질 수 없다라는 또 오기가 생겨서 아이유 고개도 열심히 넘었습니다. 자, 이렇게 제 1년 만에 랜도너스는 가장 중요한 별탈 없이 잘 완주했습니다. 은비도 고생했고 저도 고생했고 장군님도 고생하셨고요. 오랜만에 랜도너스를 해보니까 정말 장거리 타는 게 좀 지겹기도 하고 <laughs> 힘들기도 하고 아, 당분간은 또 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하루 종일 자전거 탄다는 게 좀 힘들긴 하네요. 엉덩이는 다행히 그렇게 아프진 않았는데 아무튼 오랜만에 랜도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